자, 저희 작업 준비하기에 앞서서 자, 인벤터 내보내기 오류사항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자, 제가 저희 어제 내보내기 했던 파일, 자, 길이 측정을 안 해봤었는데, 자, 측정을 해보면 지름 십칠이 나와야 되는 부분이 뭐 십일 점 삼삼삼삼, 자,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저희가 작업 준비했던 부분 있죠. 자, 어쩐지 선이 조금 너무 길게 나온다 싶었는데, 자, 이렇게 십일 점 삼삼 이렇게 나오죠. 자, 이건 인벤터에서 내보내기 할 때 오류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합니다. 뭐 작업 준비하는 방법은 똑같기 때문에 자, 이 밑에부터 나중에 진행을 할 거고, 자, 오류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어제 내보내기 했던 인벤터 파일이고요. 자, 지금 이 상태에서 내보내기를 하면 축척이 조금 변경되면서 캐드로 나오게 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 왜 이런 일이 생겼냐 하면, 자, 저희가 조립 작업, 조립도 또는 분해도 작성을 할 때 작업했던 내용이 옆에, 자, 이 옆에 있는 트리에 남아있게 되면, 자, 이렇게 자, 내보내기 할 때 축척이 변경돼서 나가는 현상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자, 지금 여기에서 바로 주석에서 제가 치수를 바로 뽑아보면은, 자, 정상적으로 십칠이 나옵니다. 정상적으로 십칠이 나오는데, 자, 여기에서 내보내기, 자, 디더블유지로 내보내기. 자, 요거는 그냥 숫자 일이라고 해서 저장을 해볼게요. 자, 오토캐드 디더블유지 파일 저장. 자, 저장이 완료되고 나면, 자, 내보내기 한 파일 열어가지고 한번 측정을 해보면, 자, 십칠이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줄어들어 있죠. 자, 그래서 자, 요거를 자, 주의하실 점이, 자, 인벤터에서 다른 작업을 하다가 내보내기 작업으로 연결해서 작업을 진행할 때는, 자, 옆쪽에 시트 부분을 열어가지고요. 시트 부분을 열어서, 자, 저희가 억제해 놓았던, 억제를 해 놓았던 조립 파일이 남아있을 경우에, 자, 이 조립 파일 부분을 delete, 자, 삭제를 해주고, 자, 조립 부분 삭제하고, 자, 이렇게 투디만 남아있는 상태에서, 자, 이 상태에서 내보내기를 해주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숫자 이라고 저장을 할게요. 자, 숫자 이라고 해서 저장.
자, 숫자 이 파일 열어가지고 여기에서 자, 이제 측정을 해보면 자, 정상적으로 십칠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내보내기 하실 때 인벤터에서 자, 요런 부분들, 자, 혹시나 조립품이 시트에 남아있지 않는지 요런 거 한번 체크를 하신 다음에 내보내기 하시고요. 그리고 혹시나 시험장에서 이런 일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내보내기에서 캐드에서 파일을 열었을 때 한번 측정은 해보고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측정을 한번 진행한 이후에 그 다음에 자, 여기 있는 내용들 저희 어제 했던 것처럼 글자 다 지우고, 자, 절단선이랑 글자 다 지우고, 자, 전체 선택을 해서 레이어는 영 번으로 바꾸고요. 자, 그 다음에 컨, 네, property 들어가서 축척 일로 바꾸고 일로 통일해주고, 자, 그 다음 컨트롤 C, 그 다음 작업 준비로 돌아와서 컨트롤 V, 자, 그리고 여기에 있는 파일로 작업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저희 앞전에 작업했던 것들은 제가 좀 지워 놓을게요. 자, 앞전에 했던 것들 지워 놓고요. 그 다음에 각각 한 개씩 옮겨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sprocket도 옮겨주고 마지막 본체까지 옮겨주고, 자, 그 다음에 작업 준비물들 카피해서 옮겨주면 되겠습니다. 자, 투디 내보내기 할 때 주의사항, 자, 설명 마치겠습니다.